오늘은 드리프트 코인에 대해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엔 번호가 나가고 있을 텐데요. 개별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구체적인 부분이 궁금하시다면 별도로 문의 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현재 드리프트의 시세 흐름을 살펴보면 눈에 띄는 점은 최근 거래량이 확실히 살아났다는 부분입니다. 거래량이 얇을 때는 세력이 조금만 움직여도 큰 변동성이 생기는데 최근엔 천 원 초반대를 중심으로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맞부딪히는 모습이죠. 단기적으로는 천백오십 원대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강한 저항을 맞았고 이후 조정이 나왔지만 천 원 아래로는 빠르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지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바닥권에서 매집이 진행된 흔적이 남아있고 단타 세력과 중장기 보유자 간 힘겨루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는 다른 대형 알트코인에 비해 비교적 인지도가 낮았지만 업비트 상장 이후 꾸준히 변동성을 보여주며 단타 수요를 흡수해왔습니다. 특히 최근 글로벌 거래소들에서도 드리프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시세 흐름에 반영되고 있죠. 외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와 크라켄에서의 시세 차이가 거의 십에서 십오 원 수준으로 좁혀진 것도 유동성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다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투자자들만의 단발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일정 부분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드리프트 생태계의 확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거래만이 아니라 디파이와 NFT, 그리고 메타버스와의 연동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표된 드리프트 기반 디파이 프로젝트와의 협업 소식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기에 충분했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이지만 이런 파트너십이나 협업 뉴스는 시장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한번 분위기가 잡히면 세력이 이를 이용해 단기적인 급등세를 만들 가능성도 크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들에게는 이러한 재료들이 매수 심리를 자극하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의 회복 흐름입니다. 비트코인이 일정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알트코인들이 순환매를 받는 구간이 열리고 있는데 이럴 때 거래량이 풍부한 코인들이 한 차례씩 급등을 보여주곤 합니다. 드리프트도 최근에 구백 원대에서 천이백 원대까지 단숨에 올라간 움직임에서 그런 순환매 흐름을 그대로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지만 지지선을 탄탄하게 지켜내면서 매집세가 유지된다면 또다시 위쪽을 노릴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면 드리프트는 단기적으로는 천 원 초반대를 지켜내는지가 관건입니다. 여기서 지지가 유지된다면 재차 천이백 원대 돌파 시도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고 그 위 구간에서는 새로운 추세 전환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직 시장 전반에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기보다는 보유자 입장에서는 지지 구간을 신뢰하며 중장기 관점으로 대응하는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세력들은 항상 매집과 털기를 반복하면서 시세를 흔들어 놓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분들은 오히려 흔들림 속에서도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전략적 관점이 필요합니다. 드리프트의 본질적인 가치는 프로젝트 팀의 개발력과 생태계 확장 속도에서 결정됩니다. 단순히 단기 차트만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 프로젝트 로드맵과 시장 내 입지를 살펴야 합니다. 최근의 협업 이슈나 글로벌 거래소 상장 확대 흐름은 긍정적인 신호이고 이는 장기적으로 보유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단기 급등 이후 조정은 언제든 나올 수 있기에 무리한 레버리지는 지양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오늘 이렇게 드리프트의 시황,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를 남기시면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 개별적인 매매 전략은 보다 세밀하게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들 설명드린 종목에 대해서 잘 확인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잠깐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죠? 맨 위에 있는 이 문장, 한 번의 선택이 자산을 바꿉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저는 이 문장을 수없이 실전에서 증명해 왔습니다. 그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 단 몇 달 만에 계좌 상태가 극과 극으로 갈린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코인 시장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기회를 잡아서 웃고 있고 누군가는 그 기회를 놓쳐서 아쉬워하고 있죠. 그 차이는 단 한 가지, 바로 준비 여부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준비를 바로 이 시스템을 통해 매일 만들어드립니다. 자, 화면 두 번째 줄 보세요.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이게 제가 움직이는 원칙입니다. 무조건 고수익만 노리다가 리스크를 무시하는 건 도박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올리는 건 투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투자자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돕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한 번의 큰 손실이 계좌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얼마나 벌 수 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느냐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수익은 극대화됩니다. 그 아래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왜냐하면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정보가 다른 곳과 확실히 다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흔히 보는 추천 종목은 대부분 개인이 혼자 차트만 보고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정보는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래량 데이터, 매물대, 세력 매집 패턴, 글로벌 뉴스 흐름, 해외 거래소 호가 변화, on-chain 분석까지 모두 종합합니다. 이건 개인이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말 그대로 기관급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만을 압축해서 매매 가능한 형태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다음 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이게 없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하루만 늦게 매수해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고 하루만 늦게 매도해도 오히려 손실로 바뀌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하루에도 여러 번 시장 변동이 있을 때마다 진입과 청산 타점을 실시간으로 발송합니다. 제 회원들은 그 알림을 받고 고민 없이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검증된 데이터와 전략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단 부분을 보세요. 문자 신호 전송 시 전문가 전략 무료. 여러분이 해야 할 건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한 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로 보내는 겁니다. 그 한 번의 행동으로 여러분은 오늘부터 매일 실시간 타점, 분석 자료, 매매 전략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무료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저는 결과로 승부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계좌에서 변화를 경험하고 그 가치를 체감하면 그게 제 가장 큰 신뢰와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가 아닙니다. 왜 그 가격대에서 매수해야 하는지, 왜 그 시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그 근거와 이유를 함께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따라하면서도 배우게 됩니다. 나중엔 혼자서도 매매 판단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의존이 아니라 성장입니다. 여기 오른쪽 보이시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코인 육육일. 카톡에서는 신속한 속보와 간단한 타점, 텔레그램에서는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자료. 두 채널을 모두 등록해두면 정보 공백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시스템을 경험했고 결과를 냈습니다. 어떤 분은 첫 주에 받은 급등 코인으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였던 계좌를 두 달 만에 원금 회복했고 그 후로는 꾸준히 플러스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장중에 차트를 볼 수 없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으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시스템의 힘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이틀, 사흘 하다 마는 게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작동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심지어 새벽에도 변동이 생기면 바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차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면 사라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단 몇 달 뒤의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문자 보내고 내일부터 다른 위치에서 시장을 보시기 바랍니다.